안녕하세요, 현치님들. 오늘도 돌아온 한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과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 또 하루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. 이번 주에 이제 어느 정도 일월 운세를 조금 빠르게 시작했죠. 평소보다. 어, 일월 운세를 많이 찍고 이제 또 새해 운세도 같이 한번 전체적인 새해 운세도 시작하고 뭐 상반기 운세 또 이렇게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올라올 저와 같이 또 시작할, 어, 두근거리는 이천이십사 년 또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카드도 좀 어떻게 바꿔볼까 생각도 좀 많이 하고 있으니까 당분간 일월 운세까지는 기존의 카드로 진행하더라도 앞으로 또 여러가지 또 여러분들에게, 어, 예쁘고 좋은 또 카드로, 어, 좋은 또 운 전해드려보도록 해볼 테니까 앞으로도 잘 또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타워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갑작스러운 일들을 조심해야 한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또 위험한 일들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이는 것만큼 아무래도 또 사람들 사이에서도 조심해야겠고요. 뭐 사건 사고가 생길 수 있는 것만큼 뭔가 변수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, 어, 항상 생각하시고 대비를 해놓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네요. 어느 정도 또 위험하거나 나쁜 것에서 탈출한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불안한 마음에 좀 벗어나게 되고 어, 어떻게 보면 뭐 직장 같은 거 퇴사, 어, 이런 것도 또 진행하게 되기도 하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부상의 위험이 있는 것만큼 좀 다칠 법한 것들을 잘 피해가는 게 오늘은 중요할 거라고 보이고요. 사람 사이에서는 좀 참다가 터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화 같은 거를 참는다라고 무조건 좋은 거는 아니다라는 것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좋지 않은 의미로는 아무래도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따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당황하게 되거나 멘탈이 또 부서지는 경우들이 조금씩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, 그래도 다행이라는 점은 나쁜 일이 생겼다라고 해서 그걸 또 끝까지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끝까지 나쁜 일로 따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어느 정도 나쁜 상황이 따르다가 거기에서 또 벗어나게 되면서 나쁨을 또 끝맺음을 하게 되기도 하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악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사람 사이에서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다라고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래저래 뭔가 사람들에게 휘둘리는 일들을 조심하셔야 되겠고요. 듣기 싫은 말들을 듣게 되거나 또 잔소리 혹은 또 사람들과에서 부담스러운 뭐 제안이나 또 말들을 해오는 경우들도 오늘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그만큼 사람 만남에 있어서 오늘은 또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많지 않을까라고도 보입니다. 특히나 이제 회사에서는 여러분들을 귀찮게 하는 사람들, 위에서 내려오는 좀 불합리한 또 명령들 이런 것들이 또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이고요. 좋은 점으로는 아무래도 계약적으로 좀 잘 풀리기도 하고 뭐 이직이나 뭐 취업이나 장사 사업적으로도 오늘 뭐 단골 고객이 따를 만큼 하는 일은 또 잘 풀리는데 주변 사람이 좀 말썽이다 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회식 같은 게 오늘 또 평소보다 더 피곤함으로 다가올 수 있는 또 그런 날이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스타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기분 좋은 일이 좀 있겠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좀 들뜨게 되는 그런 만남들, 그런 또 약속들도 있을 수도 있겠고요. 장사나 사업이 잘 되거나 또 면접에 특히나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하는 그런 날이 오늘은 될 거라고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휘둘리기보다도 내 주관이 뚜렷한 날이고요. 또 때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는 꼭 하고야 마는, 그래야 또 직성이 풀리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보입니다. 그만큼 또 누군가를 따라가거나 누군가의 명령을 듣기보다도 어, 스스로가 생각하는 방향대로 잘 밀고 나가는 게 오늘은 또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느낌이고요. 주변에 좀 꼬이는 사람들이 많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귀찮게 꼬여들고 여러분들 주변에 알짱거리고 신경 쓰이게 만드는 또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대인관계적으로는 또 귀찮음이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잔소리하는 사람들도 좀 많을 것 같은데 오늘 또 잔소리, 뭐 주변에서 하는 뭐 좋은 말이라고 하는 조언들 이런 것들이 막 그렇게 귀에 잘 들어오는 날은 아닙니다. 만약에 오늘 또 교육 같은 걸 듣는 분들도 그게 막 귀에 잘 들어오지 않는 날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뭐 공부나 뭐 강의나 이런 것들을 듣기보다도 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걸 해보는 게 오늘은 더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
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자, 사 번 분들은 나이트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또 기분 좋은 소식과 연락들, 또 주변에서 나에게 주는 좋은 제안들이 있을 수 있다, 이렇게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. 기다렸던 연락들을 받게 되는 것만큼 뭐 합격에 대한 소식이나 뭐 기다렸던 재회적인 연락이나 어, 이성적으로의 만남들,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고요. 여러분들에게는 뭐 면접을 보러 가는 일이 오늘 또 있다라면, 그런 일정이 있다라면 또 좋지 않을까, 이런 말씀도 또 드릴 수가 있고, 발표가 있다라면 그게 또 긍정적인 발표일 것이다, 이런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때로는 계획대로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데 결과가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아니라 과정에서 시간이 좀 걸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려고 하는 방향인데 좀 머뭇머뭇거리거나 delay 되는 부분들이 조금씩은 따를 수 있다. 어, 그래서 오늘 또 시간적으로는 잘 맞추는 게 어려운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 걸 좀 생각했을 때, 어, 시간적으로는 내가 좀 쫓길 수 있구나, 좀 빨리 움직이는 게 좀 나을 수도 있다라는 것도 하나의 또 좋은 조언이 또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이니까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동적으로 좋은 것만큼 뭐 이사나 매매나 또 이직 또 이런 것들에서 좋은 운이 함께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연애적으로도 오늘 또 좋다라고 보이니까 뭐 데이트나 오늘 또 만남이 있다라면 서로 간에 또 감정을 쌓아가고 싹트는 또 커플분들도 오늘 또 기분 좋을 수 있는 만남이 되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컵 삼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먹을 복이 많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. 기분 좋은 감정들이 많이 있을 것 같고요. 대화도 좀 잘 통하거나 또 마음이 잘 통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기분 좋게 피곤함이 없을 것 같아요. 사람들과 함께 보내면 피곤함보다는 좀 들뜨는 일들이 좀 더 많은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축배를 들 만큼 기분 좋은 소식들도 생길 수 있다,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고요. 뭐 생일상을 차려놓듯이 오늘도 축하를 받는 일이 있거나 여러분들 또 외식하고 뭐 두루두루 또 모여 앉아서 기분 좋은 또 회포를 푸는 그런 일들도 오늘 있을 것 같아서 힘들었던 일들을 또 마무리하고 기분 좋은 마무리를 또 보이기도 할 것 같고요. 좋은 일들, 또 좋은 감정들, 여러분들이 또 축하받을 일도 많겠지만 또 주변 사람들이 잘 돼서 축하를 해주기도 하는 또 그런 복이 여러분들에게 다시 돌아오기도 할 것 같으니까 주변에 또 축하할 일이 있다라면 또 연락을 해서 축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, 어, 그게 좋은 답으로서 돌아오지 않을까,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싸웠던 관계가 화해하게 된다라고도 보이고요. 회사 내에서의 대인관계도 오늘은 원만하고 기분 좋은 또 일들, 어, 또 좋은 얘기들 많이 듣는 경우들이 오히려 더 많지 않을까, 이렇게 보이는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습니다. 월요일부터 이제 좀 본격적인 겨울이라는 느낌이 드는데요. 많이 또 쌀쌀하고 춥습니다. 어, 감기 조심하시고 이럴 때 또 수족냉증 있는 분들은 정말 좀 힘들잖아요. 그래서 발, 손 따뜻하게 뭐 핫팩 같은 것도 붙이시고 여러분들 또 건강도 지키는 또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요즘 따라 또 목이 잠기는 것 같아서 뭐 가습기를 틀고 있기도 하지만 따뜻한 물을 또 되도록이면 많이 마시려고 합니다. 어, 저도 겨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는 사람인데, 어, 얼죽아 같은 사람인데 요즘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, 관리를 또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. 예, 좋은 또 상태, 또 좋은 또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현치님들에게 보답해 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저를 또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또 구독자 현치님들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